8월 7일 금요일 WIN TV 속보입니다. 윈티비에서 알립니다. 웅진 코웨이에서 정수기를 판매한 후 멤버십 가입자에 한해 방문 서비스를 제공하고 멤버십비를 1년 동안 300달러 이상 거두어 1년에 두 차례 필터를 교체해주는데 타 정수기 회사에 비해 1년 필터 교체 서비스비가 과한 것이 아닌지 의구심을 가지게 됩니다. 시청자분 중에도 이와 유사한 소비자 불만이 있으신 분은 저희 윈티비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오늘 7일 민주당이 제안한 2조 달러의 경기부양책을 결국 거부했습니다. 하원의장 낸시 펠로시와 상원 민주당 대표 척 슈머는 7일 기자회견에서 공화당이 처음 제안한 1조 달러와 민주당이 처음 제안했던 3조 4천억 달러에서 그 중간인 2조 달러로 조정하자는 제안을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스티브 므누신 재무장관은 제안했던 1조 달러에서 2조로 늘려달라는 제안은 그 시작부터 가능하지 않다며 불가 입장을 즉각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7일까지 합의에 도달하지 못할 경우 입법을 우회해 행정명령을 사용하겠다고 했으나 1200달러의 개인 보조금 같은 광범위한 혜택은 가능하지 않고 퇴거 불가 조치나 payroll tax cut, 재취업 보조금 같은 소규모 지원만 가능하다고 알렸습니다. 프리츠커 주지사는 7일 발표에서 마스크 착용을 적용하지 않는 사업장에 대해 최대 2,500달러의 벌금을 적용하는 비상규칙을 발효시켰습니다. 마스크 착용을 요구하지 않는 사업장은 1차 서면 경고를 받으며 준수하지 않으면 사업장 이용 금지 명령을 내리게 되고 이것마저 지키지 않으면 A급 경범죄의 적용과 함께 최대 2,500달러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그러나 일리노이 소매상인협회장 롭 카르는 즉각 반박하며 팬데믹 기간 동안 위험과 마주해 사업을 유지했던 수천 명의 소매상들의 뺨을 때리는 경우라며 주지사가 정치보다 공중보건을 우선시한다면 무고한 기업들을 처벌하려는 것보다는 개인들에 대한 집행 노력을 더 강화해야 한다고 비난했습니다. 일리노이주는 목요일인 6일 5월 이후 처음으로 다시 확진자 수가 2,000명을 넘어갔습니다.
실업수당 청구를 처리하는 일리노이 고용안전국은 지난 26주간의 실업수당을 20주간 더 연장한다고 발표했습니다. 20주간 실업수당을 연장시키는 주는 전국에서 일리노이를 포함한 19개 주입니다. 그렇지만 일부 수령자들은 과다 지급된 실업 혜택에 대한 환불도 요구받고 있어 부담이 크다고 알려졌습니다. 8월 첫 주 일리노이에서는 2만 5천 명이 실업수당을 신청했으며 이는 그 전주 3만 3천 명보다 줄어든 숫자라고 전했습니다.
글렌뷰에서 15살 소년이 가슴에 상처를 입고 누워있는 것을 경찰이 신고를 받고 병원으로 옮겼으나 수술 도중 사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소년은 GBS 고등학교의 일라이어스 발데즈로 밝혀졌으며 경찰 기록에 의하면 6일 저녁 7시쯤 레이크와 글렌뷰길 사이의 그린우드길의 잔디밭 부근에서 가슴 부위에 상처를 입고 발견됐다고 전해졌습니다. 글렌뷰 경찰국은 이 사건과 관련된 정보를 찾고 있으며 글렌뷰시에는 2004년 이후 처음 있는 살인사건이라고 알렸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을 대표하는 소셜미디어 플랫폼인 틱톡과 중국판 카카오톡으로 불리는 위챗을 미국에서 사실상 퇴출하는 행정명령에 전격적으로 서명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6일 밤 이 같은 내용의 행정명령 2건에 서명했다고 미 언론들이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이들 행정명령은 45일 이후 발효됩니다. 행정명령은 미국인 또는 미국 기업인들이 틱톡의 모회사인 바이트댄스와 위챗과의 모든 거래를 금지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거래 금지에 대해 워싱턴 포스트는 문제의 두 애플리케이션의 미국 스마트폰 앱스토어에서 퇴출을 의미하는 것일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또 두 애플리케이션의 미국 기업의 광고를 금지하는 것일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행정명령 서명에 대해 미국의 국가안보를 지키기 위한 조치라고 설명했습니다. 틱톡에 대한 행정명령서에는 해당 앱을 서비스하는 과정에서 확보한 미국인들의 개인정보를 이용해 중국 측이 미국 연방정부 요원들의 위치를 파악하고 갈취나 공갈에 사용될 개인정보를 확보하고 기업의 기밀 유출을 감행할 수 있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틱톡 퇴출 문제와 관련해 9월 15일까지 틱톡의 매각을 완료하라고 지난 3일 밝힌 바 있습니다. 따라서 적어도 그 시한까지는 틱톡에 대한 별다른 조치는 취해지지 않을 것이라는 기대가 많았지만 이날 전격적으로 틱톡은 물론 위챗에 대해서도 강도 높은 행정명령이 채택된 것입니다. 이에 대해 틱톡 대변인은 워싱턴 포스트의 행정명령 내용을 파악한 뒤 조만간 입장을 내놓겠다고 밝혔습니다.
바이러스 대유행에도 불구하고 사우스다코타의 모터사이클 랠리는 올해도 열립니다. 사우스다코타의 작은 도시인 스터지스에서 시작하는 이 랠리는 인구 7,000명의 작은 도시에 2,600만 달러라는 세수입을 보고할 만큼 도시 상인들에게는 절대적인 수입원입니다. 참가자들은 열흘간 콘서트와 캠핑에 참가하며 모터사이클과 모터홈 같은 고가품 구매도 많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해 설문조사에서는 60%의 주민이 올해 이벤트의 취소를 원한다고 답했습니다. 이 집회는 보통 50만 명의 모터사이클 애호가들이 모이지만 마을 관리들은 올해에도 적어도 25만 명이 나타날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8월 7일 금요일 코로나19 현황입니다. 미 전 지역 확진 506만 4,180명, 신규 확진 3만 2,001명, 총 사망자 수는 16만 3,376명이며 신규 사망은 572명입니다. 지금까지 완치된 사람은 258만 6,871명입니다. 일리노이주 확진 19만 명을 넘어 19만 508명, 신규 확진자 수는 2,084명이며 총 사망자 수는 7,613명, 하루 새 신규 사망은 21명을 가리켰습니다. 다음은 시카고를 포함한 쿡카운티 주요 한인 거주지의 코로나19 현황입니다. 시카고를 포함한 쿡카운티의 총 확진자 수는 11만 명을 넘어 11만 2명을 가리켰으며 사망자 수는 4,920명입니다. 데스플레인스 확진 1,971명, 스코키 1,141명, 나일스 1,027명, 윌링 937명, 팔레타인 923명, 에반스톤 886명, 올랜드팍 797명, 스트림우드 783명, 마운트 프로스펙트 775명, 샴버그 767명, 글렌뷰 735명, 엘진 728명, 알링턴 하이츠 719명, 호프만 에스테이트 626명, 롤링 메도우 436명, 노스브룩 432명, 몰튼그로브 376명, 링컨우드 239명, 버팔로 그로브 147명을 가리켰습니다. 쿡카운티 주요 한인 거주지 확진자 안내는 시카고토탈닷컴을 통해 다시 볼 수 있습니다. WinTV 24.5와 MCTV 24.6 방송은 공중파 채널을 통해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비상시국 뉴스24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 전화는 224-283-8200번입니다.